자기를 잃어버린 파이블. 파이블은 착하고 정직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언제나 한 벌밖에 없는 낡은 옷을 입고 다녔고 곱슬거리는 머리를 길게 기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파이블에게는 한 가지 흠이 있었습니다. 자기가 남들보다 더 많은 것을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과 같이 일하면서 모르는 것도 아는 것처럼 남들에게 가르쳐 주곤 했습니다. 사실 파이블은 일은 열심히 하는 것 같았지만 기억력은 별로 좋지 않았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어디에 무엇을 두었는지 기억하지 못해 왔다 갔다 하곤 했습니다. 겨우 겉옷을 찾으면 구두를 어디에 두었는지 생각나지 않았고, 구두를 찾아내면 구두끈을 어디에 두었는지 알 수 없었습니다. 자연히 그의 방은 모든 물건이 뒤죽박죽 될 수밖에 없었고, 아침마다 물건들을 찾다 보면 회사에 늦기 일쑤였습니다. 그날 아침에도 파이블은 겨우 옷을 찾아 입고 회사로 달려가고 있었습니다. 계속 이렇게 살 수는 없어. 그때 파이블에게 한 가지 좋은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오늘 밤에는 무엇을 어디에 두었는지 종이에 적어놓고 자야지. 그러면 내일 아침부터는 고생하지 않아도 될 거야. 파이블은 회사에서 돌아오자마자 종이와 연필을 꺼내서 쓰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겉옷을 벗어서 책상 위에 얹어놓고 이렇게 적었습니다. 겉옷은 책상 위에. 밤이 깊어지자 하루를 끝낸 파이블은 잠자리에 들기 위해 구두를 벗었습니다. 구두는 침대 밑에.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나는 침대 위에. 메모를 모두 마치고 난 파이블은 쪽지를 접어서 베개 밑에 넣어두었습니다. 내일 아침에는 고생하지 않아도 된다는 생각이 들자 편안한 마음으로 잠이 들었습니다. 다음날 아침 파이블은 일어나자마자 베개 밑에 넣어두었던 쪽지를 꺼내 소리내어 읽었습니다. 먼저 겉옷은 책상 위에. 아, 정말 멋진 아침이었습니다. 책상 위에 겉옷이 놓여 있었고 파이블은 생전 처음 옷을 찾지 않고 입을 수 있었습니다. 파이블은 신이 나서 기분이 날아갈 것만 같았습니다. 파이블은 다음 줄을 읽었습니다. 구두는 침대 밑에. 파이블은 얼른 침대 밑을 들여다보고는 거기 있는 구두를 꺼내어 신었습니다. 열어둔 창문으로 상큼한 바람이 불어와서 파이블을 감싸주었습니다. 그리고 나는 침대 위에. 마지막 줄을 소리내어 읽고 침대를 바라본 파이블은 놀라서 얼굴이 하얗게 되었습니다. 어찌나 놀랐던지 들고 있던 쪽지를 떨어뜨리고 회사에 가는 것도 잊어버렸습니다. 침대 위에 내가 없다니. 파이블은 놀란 마음을 진정시키며 침을 꿀꺽 삼키고 곰곰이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럴 수가. 나는 어젯밤에 사라져버린 거야. 자기 자신을 찾아야겠다고 생각한 파이블은 숲을 지나 들판을 가로질러 여기저기 돌아다녔습니다. 이틀 동안 음식도 먹지 않고 발길 닿는 대로 자기를 찾아다녔습니다. 몹시 배가 고픈 파이블은 넓고 아름다운 뜰을 가진 어느 부잣집에 이르렀습니다. 굉장한 집이구나. 파이블은 그 집에 다가가서 문을 두드렸습니다. 그러자 잠시 후 그 집의 하인이 나와서 파이블을 주인 앞으로 데려갔습니다. 제게 먹을 것 좀 주시고 하루만 자고 가게 해주십시오. 파이블이 주인에게 말했습니다. 오늘 이 멋진 말을 비싼 값에 샀다오. 앞으로 이 말을 지키는 일을 해준다면 우리 집에서 먹고 자게 해주겠소. 파이블은 기뻐하며 그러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날부터 파이블은 마구간에서 살며 말을 지키게 되었습니다. 밤이 깊었습니다. 그러나 부잣집 주인은 누가 그 말을 훔쳐가지 않을까 걱정스러워 잠이 오질 않았습니다. 부잣집 주인은 살짝 일어나서 옷을 걸쳐 입고 살금살금 마구간으로 갔습니다. 마구간에서는 파이블이 눈을 감고 우두커니 앉아 있었습니다. 부잣집 주인은 깜짝 놀라서 파이블에게 물었습니다. 말은 안 지키고 지금 잠만 자는 거요? 다음날 밤도 안심이 안 된 부자는 다시 일어나 마구간으로 갔습니다. 그랬더니 파이블은 전날처럼 여전히 눈을 감고 생각에 잠겨 있는 것이었습니다. 파이블이 말했습니다. 저는 지금 생각을 하는 중입니다. 만일 나무에 못이 박히면 나무의 기분이 어떨까 하고요. 부잣집 주인은 파이블을 야단쳤습니다. 그런 말도 안 되는 생각은 그만하고 말이나 잘 지키도록 하시오. 부자는 화가 나는 것을 꾹꾹 참았습니다. 다음 날 밤에도 부잣집 주인은 또 눈을 감고 있는 파이블에게 물었습니다. 무슨 생각을 또 그렇게 하는 거요? 깜짝 놀라 눈을 뜬 파이블은 부자에게 말했습니다. 초에 불을 붙이면 왜 초가 없어지는지 생각하는 중입니다. 부자는 드디어 화를 내며 파이블에게 소리를 질렀습니다. 계속 허튼 생각만 하고 말을 똑바로 지키지 않으면 내 집에서 쫓아내고야 말겠소. 그 다음날 밤에도 부자는 마구간으로 갔습니다. 안을 들여다본 부자는 너무 놀라 입이 딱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당연히 있어야 할 말이 보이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파이블은 여전히 눈을 감고 생각에 빠져 있었습니다. 부자는 몹시 화가 나서 소리를 질렀습니다. 도대체 지금 뭐 하는 거요? 말이 없어진 것도 모르고. 그러자 파이블은 침착하게 대답했습니다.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이 어디로 갔는지 생각하는 중입니다. 파이블의 엉뚱한 대답에 화가 머리끝까지 난 부자는 파이블의 긴 머리카락을 잡아당기고 등을 마구 때렸습니다.
파이블은 불에 댄 것처럼 등이 아팠습니다. 막 눈물이 나려고 하는 순간 파이블은 한 가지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이렇게 등이 아픈 것을 보니 내 등이 맞아. 그리고 내 등이 있다면 분명히 나도 있는 거야. 파이블의 얼굴에 웃음이 떠올랐습니다. 나를 찾았어. 드디어 나를 찾았다. 파이블은 신이 나서 부잣집을 떠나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 뒤로 파이블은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변했습니다. 예전처럼 많은 것을 안다고 잘난 체하지 않았고 오히려 다른 사람보다 더 열심히 일을 하고 독서를 했습니다. 독서를 하면 할수록 파이블의 기억력은 점점 더 좋아졌고 엉뚱한 생각에 빠지는 일도 없어지게 되었습니다.